안녕하세요, 리오입니다. 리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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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오. 오늘은 새로운 언박싱 영상을 찍을 거예요. 이거는 아이언맨 마스크처럼 생겼는데 아이언맨 마스크는 아니고요. 어, 요즘에 유행하는 어, LED 마스크입니다. 제가 예전부터 LED 마스크를 써보고 싶었는데 어, 티비에 나오는 거는 엄청 비싸잖아요. 어, 그래가지고 도저히 살 수 없는 그런 가격이고 음, 여러가지 비슷한 제품들을 많이 조사를 해봤는데 얘가 조금 가격이 저렴하면서 오기가 좋은 여기가 많이 있길래 동생이랑 같이 돈을 모아서 사보았습니다. 이거는 에코페이스라는 어, 제품인데 네, 그렇습니다. 이게 저렴한 버전이긴 한데 그래도 좀 비싸서 이것도 사실 거의 몇 달 동안 계속 고민하다가 어, 뭔가 올, 올해 안에 열심히 일한 나에게 어, 선물을 주자 이런 의미로다가 네, 그렇습니다. 동생이랑 같이 쓰기로 했어요. 이거는 본품 박스고요. 사은품이 있었는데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어요. 쓰리디 마사저라고 써있는데 얼굴 리프팅 하는 마사지 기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이거 사은품이고 이것도 사은품인데 얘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진동이 여기 뒤에를 돌리면 온오프가 있는데 온으로 하면 이렇게 진동이 있습니다. 화장품을 흡수시키는 것 같아요. 이거는 매뉴얼이 있긴 한데요. 중국어예요. 그래서 알아볼 수가 없어요. 매뉴얼이 중국어 매뉴얼밖에 없어요. 지금 이 층이 조금 시끄러운데 이해해주세요. 이 제품이 조금 눈이 부시다는 그런 단점이 있더라고요. 개인에 따라 어떤 사람은 눈이 부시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전혀 안 부시다고 하는데 전체적으로 조금 눈이 부시다는 의견이 많았나 봐요. 그래서 눈 가리개를, 눈 가리개를 주더라고요. 보통 이거 없는 분들은 안대를 사용을 하거나 아니면은 스카프 같은 거 접어서 사용하시는데 만약에 안대나 스카프를 사용하다 보면 여기 코 있는 데 있잖아요. 비간이나 이런 데는 엘이디가 결국 거기는 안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최대한 얼굴에서 눈만 가릴 수 있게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웃기게 생겼어요. 뭔가 판매사원 같은 느낌인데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제 채널에는 협찬이 안 들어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 본품 박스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죠? 이건 포장재로 쌓여있습니다. 상자를 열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어, 얘는 생각보다 진짜 가벼워요. 약간 조금 무거울 줄 알았는데 아주 가벼워요. 아, 생각해보니까 무거우면 쓰고 있기 불편하겠죠. 이거는 충전기인데 오자마자 세 시간을 충전, 충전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충전을 해놨어요. 이렇게 충전기 들어있는데 얘를 마스크에다가 직접 연결하는 건 아니에요. 이거를 여기에다가 연결해서 충전을 해요. 이거 보면 여기 이렇게 오 분, 십 분, 십이, 십오 분, 이십 분 이렇게 시간이 있고 전원 버튼이 있고 유에스비 꽂는 어, 모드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꽂아가지고 충전을 하는데 처음 꽂으면 파란색 불이 들어오고 세 시간 지나니까 하얀색으로 불이 바뀌더라고요. 충전을 얘를 시키는 거예요. 사용 설명서랑 같이 뭔가 되게 냄새나는 뭐가 들어있어요. 이게 뭔지 사용 설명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냄새나는 거는 바로 이거였어요. 여기 마스크 안쪽에 이마랑 턱이랑 이 부분에다가 이렇게 붙여서 지지하는 역할을 하는 거였어요. 짜잔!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거는 마스크를 쓰고 뭐 움직일 수 있도록 고정시키는 밴드예요. 이렇게 빼서 분리가 가능하고 이렇게 머리 뒤에다 칙칙이로 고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스크를 사용하기 전에 마스크 아래에 있는 여기에다가 연결을 하는 거예요. 사용할 때마다. 그래서 이게 조금 불편해요. 제가 며칠 사용해봤는데 어, 얘가 충전이 된 상태로 되는 게 아니라 얘를, 얘가 연결이 되어 있어야 하는 거기 때문에 이동을 할 때 항상 얘를 들고 다녀야 돼요. 가급적이면 그냥 누워있는 게 좋겠죠. 근데 어쨌든 얘는 활동을 할 수 있게 구멍이 뚫려있는 거기 때문에 어, 뭔가 활동을 할 때 얘를 들고 있어야 된다는 게 치명적인 단점이에요. 음, 그래요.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얘를 어, 하기 전에 일단 제가 지금 세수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피부 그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토너예요. 화장솜에 토너를 묻혀서 얼굴 건조해가지고 사포 소리가 나네요. 비마. 왜 이렇게 웃기지? 그 다음에 수분젤이에요. 옛날에 귀 마사지 할 때 맨날 썼던 거. 요즘에는 이거 잘 안 쓰고 다른 거 쓰는데 왜 이렇게 안 나오냐? 거의 다 썼나?
그 다음에 이것도 맨날 제가 귀 마사지 할 때 썼던 거, 이거는 뭐 피지를 줄여준다고 해가지고 쓰는데 처음에 썼을 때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았는데 음, 몇 개월을 계속 쓰니까 처음에 느꼈던 그런 느낌은 이제는 잘 모르겠어요. 원래는 되게 대충 바르는데 카메라 앞이라서 꼼꼼히 바릅니다. 그 다음에 크림을 다 발랐고요. 이제 해볼 건데 이거를 세 시간을 충전을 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사용시간은 약 육십 분이라고 어, 나와있네요. 이십 분 기준에 삼 일, 잠깐만. 그러면 이게 방전이 됐을 수도 있겠는데 제가 아직 충전을 한 번밖에 안 해가지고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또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는 게요. 어, 이거를 보통 쓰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이면 상관이 없어요. 그냥 누워있는 거면 상관없는데 얘는 활동을 할 수 있게 구멍이 뚫려 있으니까 활동을 할 거라는 전제하에 눈 나쁜 사람은 무용지물입니다. 아까 안경을 벗어야지 이 마스크를 쓸 수 있는데 저처럼 고도근시인 사람은 안경 벗으면 어차피 아무것도 안 보이기 때문에 구멍이 뚫려 있거나 말거나 별 큰 의미가 없어요. 아, 물론 뭐 핸드폰 같은 거는 눈, 눈알 바로 앞에다가 갖다 대면 할 수 있긴 합니다. 뭐 그래요. 안경 쓰고 작용이 되면 좋을 텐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이거를 한번 누르면 어, 전원이 켜지고 또 길게 누르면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오는데 여러분 자, 놀라지 마시고요.
나 지금 어떻게 생겼지? 나 지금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어. 제가 지금 하나도 안 보여요. 어. 진짜 어떻게 생겼지? 어쨌든 이렇게 돼, 돼 있습니다. 네, 그렇고요. 이렇게 해서 이십 분, 오 분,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이렇게 설정을 할 수 있어요. 근데 뭐 그냥 기왕 하는 거 이십 분 해놓고 그냥 이렇게 해서 핸드폰 앞에다 어, 어, 이렇게 생겼네. 이십 분이 지나고 돌아왔습니다. 이거를 제가 처음 썼을 때는 어, 팩을 하고 썼었는데 확실히 팩을 하고 쓸 때하고 그냥 로션만 바르고 쓸 때하고 차이가 있어요. 약간 얼굴이 쫀득해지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팩을 한 다음에 하면 그게 되게 되게 어, 그 느낌이 되게 많이 나요. 탱글탱글한 느낌. 어, 그래요. 그리고 아직 몇 번 안 써봐가지고 음, 효과는 잘 모르겠는데 이거는 기분 탓일 수도 있는데 안색이 밝아진 느낌이 있어요. 제가 워낙에 집 밖에 잘 안 나가고 그래서 약간 좀, 어, 좀 창백한 그런 느낌인데 이거 그냥 기분 탓일 수 있어요. 왜냐면 워낙에 며칠 안 됐기 때문에 지금 한 삼 일인가 썼기 때문에. 근데 약간 안색이 밝아진 느낌이 약간 있어요. 기분 탓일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사기 전에 후기를 많이 찾아봤는데 안색이 밝아지고 약간 탄력이 생기고 좁쌀이가, 좁쌀 여드름 같은 게 많이 개선된다는 후기를 봤거든요. 음, 그래요. 약간 그런 느낌이 있긴 있어요. 그리고 이거를 하고 나서 이거를 쓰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거 아까 앞에서 보여드렸는데 제가 예전에 이거를 사서 쓰고 있었어요. 이거 화장품 바른 다음에 어, 약간 진동으로 흡수시키는 제품인데 이게 약간 음, 처음에는 되게 효과가 좋은 것 같았어요. 여기 이거 살 때 처음에 비타민 크림을 같이 몇 개 줬는데 그거를 바른 다음에 이거를 쓰면 되게 얼굴이 막 쫀득해지고 막 그런 거예요. 그래서 되게 좋다 했는데 그 비타민 크림 말고 그냥 제가 보통 평소에 사용하는 화장품을 쓰고 얘를 썼을 때는 그렇게 막 쫀득한 느낌이 없더라고요. 네, 그랬어요. 이거를 지금 몇 개월째 사용을 했는데 제 화장품이 좀 다 별론지 <laughs> 어, 별로 큰 효과는 못 봤거든요. 근데 사실 이거나 이거나 비슷한 거 아닐까 싶은데 모르겠어요. 이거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죠. 사은품, 이것도 사은품인데 쓰리디 풀 바디 쉐입 마사저라고 써있네요. 얘는 뭐 얼굴에도 쓰고 막 여기저기를 쓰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약간 이거 외계인 느낌인데 맨인블랙에 나오는 외계인 느낌인데 어, 뭔가 느낌이 되게 웃겨요. <laughs> 얼굴에다가 그 얼굴 턱이랑 이런 데다 이렇게 하니까 뭔가 느낌이 되게 웃겨. 어, 아무튼 네, 그렇습니다. 어, 허접한 언박싱 영상 네, 찍어봤는데요. 음, 이거를 제가 아직 한지 얼마 안 됐으니까 계속 써보고 뭔가 눈에 띄는 효과나 변화가 있으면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laughs> 그렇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도 편안한 밤 보내시고요. 어, 라이브 때 또 만나요. 안녕.